꽃을 즐기면서 또 맛있는, 내가 꽃보다 더 좋아하는 빵을 또 즐길 수 있는 곳이다. 꽃이랑 빵이랑 언니랑 동생이 같이 한대. 쌈박하지? 여기! 헉! 얘 또 여심저격. 이거 들고 찍어도 되나? 잘 찍었냐? 자매가 같이 해서 그런지 여자들 약간 딱 취향을. 좋네, 좋네.
왜 조용히 얘기해?
빵빵. 뭔가 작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. 뭔가 여기서 떠들면 안 될 것 같고 조용조용 조심히. 꽃하는 언니 빵 굽는 동생이니까 나도 우리 언니 데리고 와가지고 반지 만드는 언니 빵 먹는 동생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언니는 옆에서 반지 만들고 옆에서 빵 먹고 보고 있니? 은희? 근데 이게 이름이 크로핀이래. 크로핀. 크로아상이랑 머핀이 합쳐진 얼그레이 크림이 들었다더라. 크림치즈가 들어있다 했는데 칼질 굉장히 고기 말고는 잘 못 썰어. 짜잔.
오,
얘는 초코 발려있는데 안에 그게 있댔어. 오렌지 크림치즈가 있댔어. 오, 뭔가 오렌지 필링이 보여. 얼그레이부터 맛을 보겠어. 크림 묵직한데? 얼그레이 향이 생각보다 진하다. 괜찮은데? 얘도 한번 먹어볼까? 오렌지. 역시 살찌는 건 맛있다. 오, 초코가 녹고 있어. 완전 쌍꿈인데? 오렌지 살아있는데? 오렌지 크림치즈 너무 맛있는데요? 너무 맛있는데? 완전 쌍꿈인데? 와우. 와, 아, 살찌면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티라미수 너무 이 결을 깨고 싶지가 않다. 하지만 내가 좀 깨부숴 줄게. 오. 생각보다 새콤하다. 이게 생각하는 부드러운 맛의 크림보다는 약간 새콤한 향인데? 부러워. 나도 언니랑 이런 거 할래. 투자 좀. 말했잖아. 반지 만든 언니, 빵 먹는 동생. 자, 이제 이거 먹어.
이 조용히 말하는 게 되게 웃기다.
근데 왜 조용히 말하지, 근데? 근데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작게 말하고 있지? 뭔가 약간 꽃집에 오니까 시끄럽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 느낌 알지?
도서관인지?
꽃다발 같은 것도 와서 주문할 수 있는 꽃집 겸 이렇게 또 맛있는 베이커리를 즐길 수 있는 카페 겸 그리고 또 이렇게 포토존 있잖아. 사진 찍기 좋아하는 나 같은 우리 여성분들은 여기 꽃하는 언니, 빵 굽는 동생 와보면 좋을 것 같아. 추천 추천!